애들 픽이 매서운데? 사이퍼 같은 거래도? 킬조이? 뭐 할까 여러분들? 스크림식 세이지? 아니 아니 안 돼요. 불멸 승격전이라서 저 불임밖에 없는데 연막해? 아, 여러분들 아스트라 해야 되나? 야, 뭐야 이거? 뭐 이렇게 높아? 야, 우리 팀 플래티넘인데 상대방은 레디언트인데요? 어, 무슨 이딴 매칭이? 버그인가?
앞쪽을 정찰한다.
이제 재장전 중.
와,
완전 개망했는데 이거? 아, 이 자식 뭐야 이거? 아, 저격 아니야 이거? 아니 말이 말이 돼 이거?
레이나가
무슨 일이고? 아, 느낌 쎄한데 이거. 화면 가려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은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이건 선 넘는데.
아, 아직 괜찮아. 아, 근데 이게 스플릿 수비맵이어가지고 수비를 먼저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거든?
영혼감 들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셋인데 B 셋인데.
아, 음, 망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?
당당히 나서지.
<laughs> 망한 것 같은데? A를 가자. A가 그나마 가능성이 있었어. 다른 거 다 가망이 없었거든? 그리고 너무 뛰어다녀. 상대가 스킬을 막 날리잖아. 계속. 천천히 해봐. 슬로우 템포로.
시야 왜곡.
이게
미드 파면서 천천히 해야 될 듯.
미드를 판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
근데 뭐 다른 데 갈 수가 있는 데가 없는데.
B를 가자. 그럼 내가, 내가 궁을 써줄게.
세계가 분리된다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어? 아 이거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하나를 못 막네. 하나를 못 막아.
근데
어, 쉣! 어쩌지 여러분들? <laughs> 게임이 터져버렸는데 그냥?
됐어 다들.
연막캐리 괜히 한 것 같은데?
이 게임에 앞날이 안 보이는데?
짝값 싸면 총 나오지 않아 다들? 아낄 거야 한 번 더?
오케이, 바이 합시다.
나이스. 나 제트 도와주라.
좋아.
나이스.
잠깐 쉬.
오케이. Yes! 아, 이제 일라여가지고 근데 A 한번 뛰어도 돼. 우리 세이지 궁에다가 내, 나도 궁 있어서. 우리 못 들어가.
사이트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.
우리 못 우리 못 들어가. 우리 못 우리 못 들어가. 볼이야. 불 불 불 불.
게임 보이는, 게임 보이는 저.
아, 뒤에 미안해. 뭐해 임마! 이거 소바 싸울 때 지트가 나가면 되겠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아씨.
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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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나와 지금 나와 지금 나와줘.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
나이스.
와, 야 이거 진짜 졌으면 진짜 큰일 났다 진짜.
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나 궁 아직 남아있거든? 이거 소바 남고 설치까지만 억지로 한번 해볼까? 어때?
오케이.
은폐. 시야 차단.
야, 이거 뻔 들고 와야 돼.
폭발한다. 적들 타.
나이가 아 족같다.
세계가 분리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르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멍청하게.
Under, under.
더 열심히 했어야지.
어, 그래도 많이 따라왔는데 그래도? 뭐지 갑자기? 버그인가? 사이트 왜 구석에 있는 거 아니야?
엘보, 엘보 하나, 엘보, 엘보까지 다운. 사이트 질러줘야 되는데.
그냥 설한다. 나 구석설이야. 구석 구석설.
세트 헤븐. 아닌가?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, 언더.
와우!
너
Yes! 대회를 보면서 여러분 제가 좀 그 필이 좀 왔어요. 이게 어떤 느낌을 해야 될지 게임을.
세계가 분리된다.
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.
끝나지 않았어.
씨티.
이다갈 만나면 다 죽는
그렇지! 살까? 어떡할래? 보통 대회 때 이걸 사긴 했어.
이코 하죠? 아, 근데 보통 에코 하는 게 맞- 저게 권총 많이 산 것도 아니고 하나 살았는데. 스펙터인데 괜찮아? 아, 자신 있으면 사고.
아끼자 그러면. 너 샀다고? 너는 좀 아낄 필요가 있어. <laughs> 아, 뭔가 좀 뭔가 아 이게 수비 때 일 라운드 따야 됐었는데 이거. 내 생각에는 내가 A를 가고 레이즈가 미드나 B 쪽으로 가봐. 어 그래, 이렇게 해보자. 그래서 B가 오면은 그쪽에서 말을 해줄래 나한테? 그럼 내가 여기를 딱 맞춰서 해줄 테니까.
그래, 저기다.
오케이. 힘의 빠름.
적들을 다 은폐.
빨았어 이 B main 일단.
가져갈게. 가져간다.
뒤에 뒤에 늦춰놨을 거야. 천천히 해봐.
메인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 아, 에미. 나이스.
오케이.
아, 좋아.
오케이, 좋아요. 빠른 템포 올려다가 지금 망했지 얘네들? Yes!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연막을 치나? 요즘, 요즘에는 좀 여기다 치더라고. 여기 사실 옆, 옆쪽에다가. 여기다 이렇게 뛰어와도 그냥 바로 죽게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어, 씨.
A다.
적들을 당겨. 은폐.
에이 백업. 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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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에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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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레.
램프 밀자, 램프 밀자. 램프 밀자.
아, 너무 늦게 죽였다 이거. 뭐해 임마!
어? 이 새끼 어디 갔어?
뭐야?
응?
뭐?
<laughs> 뭐야 뭐야 왜 멈췄어 쟤? 어, 그랬노? 아, 이게 아스트라 이게 너무 머리 써야 돼가지고 말할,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 이게. 방송할 때 말을 해야 되는데
이러다니 백이십 명 보는데 왜 채팅이 안 올라오죠?
이게 그런 게 있어. 발로란트는 템방이 좀 빡세.
야, 들어왔다, 사이트? 하나 더, 소바 백십팔.
보내버렸지.
뛰면 A 되긴 해. 어, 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오른쪽.
아, 씨발놈아.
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응?
오케이! 잡아 올라라!
위험할 뻔했다.
쿠쿠루 삥빵뽕?
좀.
언더졸, 언더졸, 언더졸.
아, 안 돼! 내 샷발! 뭐해, 임마!
야, 벤트!
가져간다.
야, 죽이러 가자.
도망간다. 저!
회수한다.
미드로.
<laughs> 괴롭히는 거 봐. <laughs> 한 판만 이기자!
또 시야 차단.
아, 또 에이러시야.
잡았다. 안녕.
어, 쉣! 이거 B를 전진당하지 몰, 막아볼래?
어디 보자.
내가 거기다 스킬을 하나를 써가지고 내가 여기 쓸 게 없다.
이쯤 새기자.
탓을 하는 건 아닌데. <laughs> 아, 미안하다.
어, 사고 났다.
다 사이트, 다, 다 사이트! 다 사이트야, 다, 다 사이트.
야, 이런.
나이스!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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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, 얘들아, 천천히.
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리고 설치할 그 전광판 뒤에.
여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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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전광판 뒤, 전광판 뒤.
나이스! 야, 이걸 이겼어?
그지?
좋았다. 육 대 영이었는데. 따봉. <laughs> 오케이! 아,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야지. 아, 이게 맞지. 이게 정상이지. 지면 떨어지냐고? 잘 모르겠는데? 일단 얼른 끄자. <laughs> 얼른 붙게 들어가자 이제. 아, 이제 본캐는 됐어 이제. 만족. 본캐는 만족 이제. 불멸 없으면 됐지 뭐. 프로게이머 할 것도 아니고. 땅에.